탐라의 구름예찬 유태복. 하늘이 내려주신 탐라국에는 아름다운 산 오름이 있고 바다가 있다. 때론 하늘의 구름 가족도 여러 모습으로 내 눈 속에 다가온다. 땅이나 앞만 쳐다보면 살고 있다면 오늘의 구름은 무심하게도 그냥 슬쩍 왔다가 슬쩍 지나가 버린다. 구름 인생도 그냥 있는 것 같지만 한시도 잠시도 쉬지 않고 움직이더이다. 뭉쳤다가 흩어졌다가 때론 빗물을 잔뜩 먹은 구름이 됐다가 뜨거운 해님에 의해 사라졌다가 환한 웃음꽃 같은 구름꽃이 됐다가 밤구름이 되어 달과 별과 숨바꼭질하며 놀다가 이 모양 저 모양 제 나름대로 멋진 작품을 만들었다가 사라지기를 반복하며 살아가는 부지런한 구름이여, 그대의 성실하고 진실된 모습은 나에게 어떻게 비추어 줄까? 매일 궁금하며 그대를 설렘으로 맞이한다. 제주의 가을 구름 가족, 한라산 신이 내려주는 구름인가? 설문대 할망이 덮고 잘 이불인가? 한라산에서 저 너머 수평선까지 세월이 흐르듯 구름도 묵묵히 흐른다. 한 번 왔다 가는 구름 인생, 산 위에 올랐다가 바다 위에 수놓이는 그대는 나의 부러움이 대상이요 오묘한 영웅의 모습이요. 두둥실 하늘에 오른 그대여, 하늘로 올라가신 울 아버지를 보이는가? 점점 하늘로 올라갈 날이 가까워지는데 오늘도 그대는 나를 쳐다보며 묻는다. 지상에 있는 넌 행복하냐고.
Sometimes love will bloom in the springtime, then like flowers in summer it will grow.
Then fade away in the winter when the cold wind begins to blow. But when it's evergreen, evergreen, it will last through the summer and winter too. When love is evergreen, evergreen, like my love for you. So hold my hand and tell me you'll be mine through laughter and through tears. We'll let the whole world see our love will be evergreen through all the years. When it's evergreen, evergreen, it will last through the summer and winter too. When love is evergreen, evergreen, my love for you.